안녕하세요. 김어준입니다. 금사과, 금딸기, 금귤. 요즘 마트에 가면 과일 가격에 다들 놀라게 됩니다. 경매가 기준으로 감귤, 사과, 부사, 배 등등의 가격이 100% 이상 상승했다고 하니까 이게 대체 무슨 일인가 싶은데, 그 원인으로 언론은 냉해, 호우, 더위, 난방비, 인건비 등등을 거론하죠. 그런데 기후변화는 우리만 그런 게 아니고 인건비는 계속 상승할 것이고 난방비도 현 정부 아래서 높아만 갈 텐데, 그럼 앞으로도 우리는 이렇게 터무니없이 비싼 과일을 먹게 되는 건가? 여기 구조적인 문제, 그리고 구조를 감독하는 정부의 책임은 없는 건가? 왜 아무도 구조와 정부의 책임은 이야기하지 않는 걸까? 그게 과일 가격보다 더 이상하다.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.